네, 안녕하세요. 원용석입니다. 오늘도 원용석의 진실정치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구글이 자사 앱스토어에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소셜미디어 트루스 소셜 다운로드를 허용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예, 뭐 놀라울 일이 아니죠. 예, 구글은 트루스 소셜이 사용자 콘텐츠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시스템을 충분히 갖추지 못하고 있다면서 이는 서비스 약관 위반에 해당한다고 밝혔는데요. 근데 이건 다 핑계에 불과하고 제가 볼 때 뭐 이건 제가 볼 때가 아니고 팩트입니다. 예, 구글은 진실을 밝히기를 싫어하죠. 진실들, 트럼프가 하는 말들이 워낙 진실들이 많으니까 그걸 이제 어떻게든 막으려고 하는 겁니다. 자기네 내러티브가 깨질까봐, 자기네 가짜 내러티브가 깨질까봐. 뉴욕타 와포 씨엔엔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구글도 그렇고, 구글도 가짜 내러티브 퍼뜨리는 데 아닙니까? 최근 들어서 뭐 유튜브가 백신 관련된 그런 뭐 부작용이나 뭐 그런 사례들을 이제 더 이상 검열하지 않겠다고 했는데 그래도 불안해요. Content moderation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고 그렇게 비판했습니다. Truth Social이. Truth Social이 트위터보다 훨씬 낫지 않, 않습니까? 지금 저희들이 볼 때는. 근데 Content moderation은 에스엔에스상에서 욕설, 뭐 이런 부적절한 콘텐츠를 감시하는 기능을 말하는데요. 구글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지난 십구 일 우리는 몇 가지 표준 정책 위반에 대해 Truth Social 측에 통지했다. 콘텐츠 관리를 위해, 위한 효과적인 시스템 보유가 구글 플레이 게시를 위한 서비스 약관 조건임을 강조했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이, 여기에 따라서 이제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사용자는 구글이 제기한 Truth Social 이슈가 해결될 때까지 이 앱을 다운로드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애플 쪽에서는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어요. 미국에서 안드로이드 사용자는 전체 스마트폰 이용자 사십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에 대해 Truth Social 측은 구글 우려를 인정하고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하겠다. 이렇게 밝혔다고 합니다. Truth Social은 지난 이월 트럼프가 자체적으로 출범시킨 소셜미디어 플랫폼이죠. 예, 저도 가입했습니다. 그 주식 투자한 사람도 많이 있어요, 여기에. 그리고 Truth Social은 매일 가게 되더라고요. 예, 트위터는 뭐 한, 한 달에 두세 번 정도 가나 이제 거의 안 갑니다. 트위터도 예전보다는 좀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일론 머스크가 이제 매입하겠다고 선언했던 이후부터 뭐 지금은 이제 살려고 하지 않고 있죠. 예. 일론 머스크가 처음부터 이건 계획했던 것 같아요. 안 살려고 했는데 한번 얘네들 어떻게 나오는지 보자. 왜냐면 일론 머스크도 범, 검열하는 걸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 아닙니까? 고치려고 이렇게 그 페이크를 했던 거죠. 트럼프는 작년 일월 육일 의회 난입 사건, 어, 그걸 계기로 트위터하고 그 연설 내용 때문에 이제 트위터하고 페이스북에서 퇴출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애플 앱스토어를 통해서 자체 소셜 네트워크를 배포했습니다.
자, 이건 이제 트루스소셜에 나온 콘텐츠인데요. 트럼프가 올린 겁니다. 여론조사, 에머슨에서 여론조사를 했는데 트럼프 지지율이 오십삼 퍼센트, 조 바이든 삼십구 퍼센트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하이오에서. 그다음 펜실베니아에서도 트럼프가 앞서고 사십칠 대 사십이, 조지아에서도 오십일 대 사십육 이렇게 앞서고 있습니다. 둘이 또 재대결할 가능성이 아무래도 많은 것 같아요. 이천이십사 년 보면. 조 바이든이 욕심, 워낙에 그 욕심이 많은 사람이라서 예, 그냥 물러날 것 같지가 않아요. 예, 재선 도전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백신 관련된 너무나 잘못된 정보들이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동안 주로 이제 민주당 진영에서 나왔는데, 뭐 그뿐만 아니라 파우치, 파우치도 잘못된 발언 많이 하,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조 로건, 유명 팟캐스터 조 로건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민주당 진영의 그 코로나 정책 비판하면서 뭐라 그랬냐면은 거기에 불만이 있다면은 공화당원 찍어라. 공화당원 찍으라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미 전국 정치를 볼 때는 정말 공화당 안 찍는 사람들은 저는 이해가 안 가요. 정말 그 입속이 있거나 민주당 진영에 입속이 있거나 뭐 노조, 뭐 깊이 연루된 노조 멤버다. 뭐 그러면은 뭐 할 수 없겠지만 일반적으로 미국인이라면은 왜 민주당을 찍는지 저는 개인적으로 이해가 안 갑니다. 정말 미 전, 전국 정치 얘기하는 거예요. 뭐 로컬 정치는 차치하고서라도 전반적으로 뭐 어차피 민주당이 이겨, 이기는 지역구다. 그러면 뭐 민주당 찍어야겠죠. 예? 투표 안 하는 것보단. 하지만 전국적으로 볼 때 대통령 선거 특히 민주당 찍는 사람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이해 못합니다. 과거 같으면 이해했어요. 저도 이제 그 전에 오바마 지지했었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공화당이 더 올바른 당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물론 뭐 미치 머카널 뭐 이런 RINO들은 문제죠. 밋 롬니 이런 사람들은 쫓아내야죠. 축출시켜야죠. 상원 원내대표 공화당의 급선무는 미치 머카널을 쫓아내는 겁니다. 예, 그 사람 진짜 쫓아내야 돼요. 지금 이제 그 수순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올바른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공화당에서. 리즈 체니 잘 쫓아냈고, 네. 그러니까 anti-Trumper들, 안티 트럼프 공화당원들은 다 쫓아내야 공화당이 더 강하게 커질 수가 있습니다. 이미 뭐 강, 강하죠. 이천이십 년에 칠천오백만 표 가까이 받지 않았습니까? 이천이십 년 선거 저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러분께서 분명히 잘 아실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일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감시 철저히 하고 투표 감시인들 많이 투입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버지니아에서 공화당이 이긴 거예요. 이변을 일으킨 겁니다. 주지사, 부지사, 검, 검찰총장, 주 하원까지 휩쓸지 않았습니까? 거기에는 팔 대 일 비율로 공화당 쪽 감시원이 많았기 때문이에요. 유튜브가 앞으로 백신 관련 검열하지 않겠다고 했는데 아직도 불안불안해서 아직, 어, 대부분 내용은 제가, 어, 럼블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제가 홈페이지, 제 홈페이지 원oped 닷 com, W O N O P E D 닷 com 거기서, 어, 많은, 많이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 그쪽에도 댓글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다 읽고 있고, 어, 답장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제 질문 있으면 댓글에 질문 이렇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최대한으로 어, 좋은 질문 뽑아서 어, 여러분께 답변하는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자주. 자, 제가 볼 때는 그 에이치비오 어, 진행자 빌 마어, 빌 마어, 진보 논객이죠. 코미디언 출신. 뭐 영화 배우도 했었고. 예, 빌 마어가 사실상 저는 속으로는 트럼프 지지하는 사람 같아요. 예, 느낌이 지금 요새 내러티브 나오는 거 보면은 이거 한번 보십시오, 영상. 이걸 보고 어, 이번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영상 보겠습니다.
That's fair.
Let me ask you a more nuanced question about this. Is it okay to have a conspiracy to get rid of Trump? This came up this week because my friend Sam Harris was on a podcast, and he said, here's the quote.
What do you mean a conspiracy to get rid of Trump?
I'm gonna tell you.
Okay, thank you.
Uh, he was talking about Hunter.
I'm going to defer to my lawyer here.
<laughs>
Uh, truer than you know. <laughs> uh, they, they were talking about Hunter Biden's laptop, which was a story, and now all the mainstream press has finally admitted it was a real story. It was a real laptop with, no, look, let's not pussyfoot around this. He was selling the influence of his father, Joe Biden. I mean, most political sons do. Let's not pretend that at least wasn't going on.
그래서 빌 마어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헌터 바이든이 자기 아빠 팔아서 비즈니스 했다. 뭐 중국은행으로부터 수십억 달러 투자 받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다 나온 얘기예요. 예. Mainstream 미디어가 보도하지 않았다고 없는 얘기 아니고 음모론 아닙니다. 대다수 사람들, 그러니까 mainstream 미디어 보는 사람들도 그렇고 그걸 그대로 번역 보도한 한국 한인 언론들, 그 내용들이 음모론 얘기 투성입니다.
An eighty thousand dollar diamond after dinner, as one does.
Yeah.
You know, <laughs> if you're Naomi Campbell, but it doesn't <laughs> usually happen. To, okay. So Hunter Biden's laptop was buried by the press. E- even the head of Twitter, Jack Dorsey, said that was a mistake. They buried the story because they remembered what happened with James Comey and the letter eleven days before the twenty sixteen election. Comey said, we gotta reopen this email investigation with Hillary Clinton. And it probably was the last, I mean, she ran a horrible campaign, didn't go to Wisconsin, we know all that. But this was probably the last thing that sunk her. So Sam Harris says it was appropriate, it was appropriate for Twitter and the heads of big tech and the heads of journalistic organizations to feel that they were in the presence of something that is a once-in-a-lifetime moral emergency.
그러니까 트위터 잭 도시도 잘못했다고 인정을 하는 겁니다. 그 뉴욕 포스트 보도 내용 헌터 바이든 랩탑에 대해서 막지 말았어야 됐다. 아예 퍼지지 못하게 막았거든요. 잭 도시가, 트위터가요. 잘못된 거다. 그리고 언론들도 다 이 스토리를 묻었습니다.
근데 진보, 급진 좌파 논객 샘 해리스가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무조건 트럼프는 사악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얘네들이 항상 적반하장 카드 꺼내죠. 지네들이 더 사악하면서 트럼프가 더 사악하다는 듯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사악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도덕적인, 윤리적인 의무가 있다. 그래서 이걸 덮어야 된다. 진실이, 진실이더라도 덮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말도 안 되는 거죠.
Question is, was it appropriate to bury the Hunter Biden's?
Was the press? You're talking about the press doing that?
He's saying that's what they did, and that is what they did. They buried the Hunter Biden story before the election because they were like, we can't risk having the election thrown to Trump. We'll tell them after the election.
What, and, and we know for a fact that that's what they did?
Of course, you don't follow this, you gotta...
No, but I mean saying you know for a fact that that's what they did. I don't know what they did.
I know, 'cause you only watch M S N B C.
No, that's
빌 마어하고 영화감독 랍 라이너 간에 이제 설전 벌이고 있는데요. 빌 마어가 사실상 저는 이제 어, 마어가 아까도 어, 얘기했지만 트럼프 지지하는 어, 사람이라고 봐요. 뭐 근데 하지만 연예계에 있기 때문에 대외적으로는 그렇게 얘기를 하지 못하죠. 아마 진실을 저는 알고 있다고 봅니다. 빌 마어가 머리도 좋고 그러기 때문에. 예, 하지만 이제 이걸로 뭐 에이치비오 리얼타임 하면서 돈도 많이 벌고 예, 백만장자 아닙니까? 굳이 말 잘못해서 자기 잘리고 싶지 않은 거죠. 빌 마어 입장에서는. 그래서 잘못된 것 아니냐 이겁니다. 랩탑 스토리를 묻히는 건 언론들이 잘못된 거죠. 예, 정확하게 지적한 겁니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 정신 나가는 랍 라이너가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 알고 있는, 그게 언론들이 일부러 묻혔다는 걸 알고 있느냐. 그 이미 다 언론들이 mainstream media, 가짜 뉴스들이 인정을 했습니다. 자기는 가짜 뉴스라고. 예? 헌터 바이든 스토리 일부러 묻혔다고. 일부러 묻었다고. 그러니까 자기는 뭐 잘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랍 라이너가. 그래서 이제 빌 마어가 따끔한 한마디 하는 거죠. 너는 엠에스엔비씨만 보니까 그렇지. 엠에스엔비씨는 급진 좌파 언론입니다. 랍 라이너 같은 사람 보면은 아 정말 어떻게 이런 사람이 아직도 미국에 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원용석의 진실정치는 좌와 우를 말하는 시간이 아니다. 옳고 그름만 논하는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Not about left or right, all about right or wrong입니다. 감사합니다.